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김프로입니다. 자, 카카오뱅크 오늘 오랜만에 7% 정도 반등 나오고 있네요. 반등의 좀 이유 좀 찾아봐야 되는데, 좀 가장 근접한 내용으로는 어떤 게 있냐? 3분기 사상 최대 실적. 자, 실적이 어떻게 보면 3분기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48%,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 46%, 순이익 또한 38%, 뭐 이런 식으로 대부분 실적이 전년 대비 30에서 50% 증가를 했다. 근데 실적도 있겠지만 최근에 자 FOMC 이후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내년 어떻게 보고 있냐? 거의 5.7%까지 보고 있죠. 그러면서 은행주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미국이 기준금리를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한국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달러와 원화의 차이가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증시가 엄청 안 좋을 수밖에 없다. 국내 경제에도 엄청난 타격이 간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도 기준금리를 울며 겨자 먹기로 올려야 돼요. 결국에는. 자, 6%까지는 못 올리더라도 최소한 5%, 4.75%까지는 올려야 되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은행 테마가 지금 업황을 개선하면서 조금 상승으로 돌아서는 구간이 아닌가 보고 있고요. 좀 대표적인 종목으로는 카카오뱅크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는 자, 상장 당시 뭐 뚜렷한 반등 한 번 없이 어떻게 흘러내렸다. 별다른 모멘텀이 없었죠, 이때는. 왜냐면 카카오뱅크가 실제로 은행에 있는 게 아닌 자, 오프라인 매장으로만 운영을 하기 때문에 모멘텀이 좀 많이 부족했어요. 그러면서 주가도 흘러내렸는데, 흘러내렸을 때 공통점이 뭐냐? 자, 60일 이평선 같은 경우는 자, 분기 실적 나오는 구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60일 저항을 계속 맞으면서 내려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60일 이평까지 근접을 하면서 어떻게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다. 돌파. 근데 돌파 시도를 할 때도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거래량이 중요한데, 자, 기존에는 21선을 잠깐 올라타는 구간이 있더라도 결국에는 다시 어떻게 지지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아니고 내려갔다. 20일 근접했지만 내려갔다. 근데 지금은 아예 어떻게 제대로 올라타고 나서 지지를 받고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20일 이평은 자, 스윙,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 스윙 타점 맞고요. 좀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들어온 20일에 안착하는 캔들, 이거는 좀 돌파 관점, 그리고 안착까지 제대로 나왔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방 추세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때도 수급 들어오고 하루 도지 캔들 눌림 나오고 다시 한번 오늘 돈 들어오고 있죠. 그러면은 여기서 저항 한번 맞으면서 윗꼬리 달리고 눌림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횡보하다 치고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자, 60일 이평 돌파 한번 찔러주고 다음 구간 122평까지. 그럼 다음엔 어디? 장기 추세는 242일까지 우리가 좀 봐야 된단 말이에요. 목표가를 좀 차례차례 잡아봐야 되는데, 제가 보고 있는 1차 목표가는 29,000원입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이때 좀 거래량이 실리면서 하락했던 자리, 이 자리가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이 구간에 물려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단번에 돌파하기는 어렵다. 자, 이 정도 29,000원짜리에서 한번 쉬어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보유하신 분들 적당히 좀 대응하실 준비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제 간단하게 제 소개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체험방 홍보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는 김프로라는 지금 이름으로 자, 10월 30일부터 키움증권, 여러분들 많이 사용하시는 키움증권 실전투자대회 지금 참여하고 있고요. 현재는 자, 수익률 16위, 수익금 16위 정도로 자, 얼마 안 됐는데 그래도 꾸준하게 올리고 있다. 대회 종료까지 많이 남았는데 이 기간 동안 제가 실제로 투자하는 실전 투자 종목들 제가 전부 다 100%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어디다가 좀 있으면 나올 체험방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포트 공개해 드릴 거니까 좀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실제 체험방입니다. 인원 같은 경우는 약 1000명 정도 계시는데, 자, 가장 중요한 자, 뉴욕 마감부터 금일의 주요 일정을 오전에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출근하시면서 확인할 수 있게끔 한 번씩 브리핑 남겨드리고요. 실제 매매하시는 분들 좀 확인을 위해서 8시 40분, 자, 동시호가 열리기 전부터 좀 체크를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 준비 준비 외쳐주시는 부분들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종목은 자, 시초가 종목부터 시작을 합니다. 8시 58분에 어떻게 시초가에 매수해라. 매수 잡아드리고 종목명까지. 그 이후에 뉴프렉스 바로 급등 나와주는데 좀 뒤이어서 보시면은 추가적인 상승 계속해서 나옵니다. 이때 신화인터텍도 어떻게, 자, 바로 다음 종목 잡아야죠. 오전에 매매 활발할 때 잡아야 되니까 신화인터텍 잡아드리고, 뉴프렉스도 추가적으로 6% 급등 나옵니다. 자, 8%까지 근접하면서 상승 나오고요. 미래나노텍도 20,500원에 잡아드렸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쭉쭉 치고 가고 뉴프렉스도 5,550원까지 돌파. 결국에는 신화인터텍, 자, 아까 드렸던 종목도 뭐 VI 진입하면서 수익이 나옵니다. 자, 이게 조작이 전혀 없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번 키움증권에서 진행하고 있는 실전투자대에 참여하면서 매매하는 종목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실제로 뉴프렉스 14만원, 뭐 신화인터텍 34만원 수익 보셨다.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 실제로 남겨주시는 거고요. 자, 이런 것들 보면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보면은 동학 개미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1000명이 넘어가는 인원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장 다 같이 모여서 수익 보자고 제가 좋은 취지로 만든 거고요. 일주일에서 2주일 좀 잠깐 운영하고 사라지는 뭐 허위, 불법, 여기저기 문자 뿌려가지고 이거 이거 해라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다양한 시황부터 투자 정보 공유, 그리고 뭐 급등주, 단타 종목까지 좀 다른 체험방이랑 좀 질적으로 다르다. 메리트가 있다, 메리트가.
자, 근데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제가 100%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는데 워낙 분탕치는 인원들도 많고 제가 좀 인원을 선별해서 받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제가 지금 실전 투자대에서 참여하고 있는 종목들, 이런 무료 급등주들 좀 정보 받고 싶으시면은 아래 번호로 자, 김프로, 자, 김프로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참여할 수 있는 자, 초대장 직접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좀 머뭇거리면 늦습니다. 자, 이번에 수익률, 수익금 1위 노리고 진입하고 있으니까 문자로 김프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